아, 노래도.
어, 뭐야 이거? 아, 이거 알람 소리예요?
네. 그냥 한 번에 깨려고 깨고 싶어가지고.
그렇죠. 알람 소리는 저런 걸 해놔야지.
꽂히는 알람을 설정해뒀어요. 막 침대에서 막 뒤적거리는 거 안 좋아요. 그냥 바로 일어나고 싶어요.
어.
안녕하세요. 초보 혼자남 NUEST MINHYUN입니다.
근데 진짜 잘생겼다.
근데 왜 독립을 결심한 계기가 뭐예요?
아, 이제 저는 연습생 중삼 때부터 숙소 생활을 했어요.
아.
이제 거의 구 년, 십 년 가까이 했는데 살다 보니까 멤버들의 성향도 알게 되고 또 존중해 줄 수 있고
와.
음.
그렇게 하려면 이제 따로 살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서 멤버 AARON 형은 강아지 키우는 걸 좋아해서 두 마리를 키우고 있고 저는 또 강아지 알러지가 있어요.
어. 음.
그래서 서로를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에 네.
진짜, 진짜 깨끗하다. 본인이 다 청소하시는 거죠?
제가 해요.
네. 향수가.
야.
아, 음.
잠깐 베개를 왜 빼?
바로 정리하는 거예요?
어?
아니 근데 저도 요즘에 저렇게 하고 있어요.
아유.
아, 이상한 심자면 안 돼서.
이상, 아니 진짜로 진짜로.
As a hare, as brave as a bear, as free as a bird, as neat as a word.
아니 이런 건 거의 호텔 가면 이렇게 해주잖아요.
As big as a house. All I wanna be.
저렇게 해야 안정, 뭔가 마음의 안정이 생기더라고요.
본인이 좋은 거죠, 저렇게 하는 거 자체가.
네,
All I wanna be is everything.
아, 아. 아, 아. 잘 때도 입속에 세균이 많이 생긴다고 그 말을 듣고 쇼크를 받아가지고.
그 물을 마시면 안 되는 거예요?
세균을 그대로 삼키는 거죠.
먹는 거니까.
아.
네.
아니 굉장히 깔끔하네. 어우.
와, 어머 세상에나. 아, 냉장고가 왜 이렇게 깔끔해?
아. 근데 저것도 편의점처럼 이렇게 각이 잡혀 있네.
그냥 냉장고 속도 이렇게 줄 맞춰 열 맞춰 있는 음료들을 보면 뭔가 기분이 좋아진다고 할까요?
아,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구나.
그런 소소한 일상 속에서의 행복을 얻기 위해서.
와, 진짜 깔끔하다.
혼자 있으니까 밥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뭐 다이어트 중인 건 아니시죠?
잘 안 먹게 되죠.
그런 거 아니에요.
어?
뭘, 뭘 넣은 거예요, 저기?
그러네요. 빈, 빈 공간 다시 바로 채워넣는.
뭐야?
아. 와, 대박이다.
그러면 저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저 음료수들은 딱 저 상태로 있고 리필용들이 따로 다 있는 거예요?
네, 그래서 떨어지기 전에 항상 주문해둬요. 저만의 공식이 있는데 리모컨은 여기 거실 테이블 잡지 위 한 켠에 있어야 되고 각 티슈도 여기 있어야 되고 소파도 이 색깔이 <laughs> 순차별로 이렇게 있어야 되고 뭐 그런
와. 와.
각이, 완전 각이 이거는.
와, 군대 가면 진짜 잘하겠다.
야, 대박이다.
저만의 공식이에요. 카페트에 올라갈 때는 슬리퍼를 신지 않겠다.
저거 만약에 누가 와가지고 저렇게 좀 헤집어 놓으면은 어떻게 해요?
그래서 멤버들이 많이 하려고 해요. 그렇게 놀러 오면 제가 그걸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놀리는 약간 장난치고 싶어가지고.
장난으로?
어.
와우.
뭐야?
뭐야?
선반인가?
네. 책장에 책이 많아서 계속 이제 못 꽂고 막 옆으로 세워 눕혀두고 그런 게 많아서.
음. 음. 아니 근데 자취 삼 개월 차면은 한참 집 꾸밀 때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너무 빨리 정체 왔는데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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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네. 눕혀서.
아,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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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아이고.
아우, 지금 팬들 난리 났겠다.
<laughs> 아, 저게 혼자 하기 힘들거든.
음.
손재주가 정말 없어요.
아,
글씨도 못 쓰고요. 만들기도 못하고 요리도 못하고 심지어 어릴 때는 단추구멍을 잘 못 깨서 정말 중학교 때까지 엄마가 이거를 학교 갈 때 대신 해줬을 정도로
이걸 잘 못해요, 이런 거.
진짜요?
조금 저렴한 거를 사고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직접 조립하는 걸 구매하게 됐어요.
근데 팬들이 너무 좋아하겠다.
설명서를 보고 했는데도 그대로 해도 안 되더라고요.
단추 못 끼우는 거는.
왜요?
아니, 귀엽잖아요. 단추 못 끼우는.
아, 그래요?
잘했죠, 여러분. 잘했죠, 여러분.
<laughs> 저 누구랑 방송하시는 거예요? 팬분들하고 바로 소통을 하시네요.
아, 괜히 샀어. 이거 괜히 샀어.
아,
어, 노래는 되게 뭔가 엄청난.
청춘 드라마 막 그런 것 같은데.
예.
아, 이거 문제 많은데 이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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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케이.
어, 그래 나오네 이제 슬슬.
어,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.
됐네, 됐네.
직접 조립하는 걸 처음 해봤어요.
아, 그래도 약간 좀 끈기가 좀 있는 편인가 봐요. 원래 이런 것도 안 되면 바로 또 포기하는 사람이 있는데.
어, 다 됐다.
오.
딱 침실 옆에 책꽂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오케이.
아, 검은 것만 따로 빠는구나.
네, 네.
어, 진짜?
혼자 산 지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살림을 잘 하시네요.
응.
이렇게 잘 지키면서 사는 게 제 꿈이었기 때문에.
근데 저렇게 하는 거 자체가 얼마나 지금 재밌겠어요. 딱 삼 개월 차인데.
맞아요.
혹시 섬유 유연제를 향별로.
네. 네. 일단 제가 향에 조금 예민해서 날마다 다른 기분이잖아요, 사람이.
아.
그럴 빨래할 때마다 그때 기분에 맞춰서 다른 향을 사용하고 싶어서. 청소를 좀 해야 되는데.
이제 청소하는 거예요?
네.
청소 다 한 게 아니고?
이제 이제 시작.
아, 이제 이제 청소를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?
이게 우리로서는 지금 뭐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장면이고.
아, 아까 한 거 아니었어요?
이거.
제가 먼지 알러지가 있어요. 알레르기가 있어서 청소를 해야지.
저, 저 지금 마스크 쌓여 있는 거예요? 저 지금 마스크 쌓여 있는 거예요?
네.
야, 그럼 음악 방송이나 이런 거 할 때 되게 힘들었겠다.
그러니까.
그 먼지.
거기 다, 다 세트장인데.
뮤직비디오 촬영장이나 아니면 이제 세트장 같은 데 갔다 오면 다음날 엄청 올라와요.
아.
빨갛게 얼굴에.
아.
아.
일단 청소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먼지가 없어야 돼요.
와.
아니 무슨 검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거. 아니 무슨 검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거.
잠깐만, 나 저 먼지털 있어. 저 화사가 줬어, 화사가.
아, 정말요?
맞네, 맞네.
나 줬어, 저.
알겠어요, 오빠.
아유, 공통점이 되게 많다.
뭘, 뭘, 뭘 공통점을 계속 찾아.
아니, 저거는 왜 치우는 거예요?
먼지가 쌓이잖아요, 저기도.
아, 먼지. 야, 이거 거의.
지금 저러고 있는 게 우리가 약간 게임하고 뭐 나가서 뭐 이렇게 노는 그런 느낌일까?
근데 지금 약간 느낌이 거의 드라마 같아. 원래 향수 뚜껑 위에는 먼지가 쌓여져 마신데.
완전 쌓이는데.
오케이. 양옆에 저 튀어나온 부분이 같아야 돼요.
아, 저.
어? 네.
아, 현관 청소를 한다고?
저거 안 해요? 왜?
아니 근데 뻥 아니고 나도 해, 나도 해.
현관 청소는 왜 안 해?
아니 이게.
와. 물걸레질까지. 어? 또? 와.
청소가 취미란 같은데 청소라고 정리정돈이라고 적을 정도로 좋아합니다.
우와.
야, 대박이다.
아니, 치울 게 지금 없거든요, 사실은.
근데 좀 쉬, 이게 활동하다가 이렇게 쉬는 날은 좀 이렇게 좀 쉬고 싶지 않아요? 이렇게 집에서 좀 누워 있고 싶고 좀.
옛날에는 가끔 쉬는 날이 생기면 막 점심 두 시까지 자고 싶고 그랬는데
네. 네.
응.
요즘에는 시간이 아까운지 항상 알람을 맞춰두고 일어나서 뭐 청소를 한다든지 나가서 뭐 누굴 만난다든지 그렇게
음.
와.
해야지 쉬는 날을 알차게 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어.
음,
아, 약간 누워있는 스타일은 아니구나.
예, 예, 예.
부지런하네.
바쁘네, 바빠. 야, 주부의 삶을 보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네.
지금까지 보신 분들 중에 제일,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.
제일 깨끗해.
그치.
우와.
저기까지 다니네.
야,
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취미 활동을 보고 계신 거예요. 그럼, 그럼.
스트레스 좀 풀리죠?
너무 풀리죠.
어.
깔끔히 청소가 된 후의 모습을 보면 뭐 소문으로 익히 들은 기안팔사 작가님 많이 받고
이게 왜, 왜 저 돌아가면서 저게, 저게 시커매?
아우, 왜 또.
저 벌레죠, 벌레.
벌레, 벌레.
아, 나 진짜 징하긴 하네. 징하긴 하다, 진짜.
봐봐, 저 도...
제가 가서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, 그럴 기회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최대한 안 가고 싶어요.
진짜요?
<laughs> 드는데 최대한 안 가고 싶어요.